현대해상 이천십팔 이천십구 FK리그 오늘의 마지막 경기 부천 에프에스와 구미 에프에스의 경기 이창환 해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판타지아 부천 에프에스의 선발 라인업 박선덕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성태, 임경훈, 백남옥, 이두용, 윤현우 선수고요. 예스구미 이상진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지준민, 한효승, 원민열, 오현종, 지오바니 선수가 오늘 선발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평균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입니다. 일단 양팀의 경기 어, 주심의 휘슬과 함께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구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천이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민열이 앞쪽으로 살짝 띄워줬습니다. 원민열 슈팅.
아,
전진 패스 측면 쪽으로 오현종 반대편 들어갔습니다.
네, 아, 들어갔네요. 오!
구미가 오늘도 한효승 선수죠.
야,
한효승이 오늘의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부천이 지금 전방 압박을 하고 있는데요.
아, 압박 공 끌어냈습니다. 슈팅! 날카로웠습니다. 아니, 참 이게 선수들이 경기장 안쪽에서 경기에 집중하다 보면 말하는 걸 깜...
적으로
아, 일단 끌어냈습니다. 부천 한번 제껴냈고요. 돌아서면서 반대편 자신이 직접 마무리.
어떻게 전문 용어 한번 또 써야 되나요?
<laughs>
오늘은 참겠습니다. <laughs>
반대편 부천 슈팅 쪽으로 이두영 끌어냈습니다. 구미
어, 지금 지오반니, 어.
아, 조바니 슈팅! 조바니가 데뷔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아, 그래. 저도 어떻게 좀 용병을 한번 얘기를 해봐갖고.
<laughs> 네.
<laughs>
아, 지금도 전진 패스 뒤쪽 흘렀습니다. 김철기.
너처럼 패스.
원민열 반대편 오현종 그대로 슈팅까지.
아, 지금 부천이,
네. 아, 구미 반대편 반대편 그대로 자신이 직접 마무리를 시켜줬고요. 이제 수비 하나 역습 원민열 뒤쪽 흘려줬고요.
아, 역습이에요.
슈팅!
아, 어,
헥터 장영철 골대 맞춥니다.
아, 패스 좋았죠? 아, <laughs> 지금,
왼편에는 한효승이 있는데요. 오현종 슈팅
어, 지금 또 찬스예요. 어, 지금 끊겼어요.
주고 있습니다. 공을 끌어냈고요. 다리 사이 원민열 반대편 깔끔하게 세 번째 골.
아, 다시 역습입니다.
수비벽에 막혔습니다. 오현종 반대편에는 헥토가 있고요. 헥토 막아냈습니다.
아, 그렇죠. 구미 선수들 이렇게 뒤에만 나가 있고, 어, 지금
아, 압박 막아냈습니다.
도 하고, 그것도 경기의 한 일부분입니다.
그렇죠. 오늘 어 잘라 들어가면서 자책골.
아, 자책골이네요. <laughs>
쥐준민 정면이었습니다.
아, 지금 끊기면 위험한데요.
끊어냈죠. 부천. 아우, 지금도 네.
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전반전에는 그 구미의 기세가 다시 한번 들어가네요.
어, 들어갔습니다. <laughs>
장영철 빠져나갔습니다.
네, 빠졌죠.
반대편 한효승 슈팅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
김성태 끊어내고 있습니다. 빠르게 앞쪽으로 문희재. 이번에는 구미 패스게임이 살아납니다. Step over 왼발 슈팅.
어,
원민열 뒤쪽에서 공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오, 들어갔어요.
어, 지금 지오바니 오늘 뭐 충분히 많은 득점 상황 끌어냈습니다.
지오바니. 허허.
이두영 내줬고요. 다리 사이로 네 번째 동점골. 살짝 뒤쪽 내줬고요. 먼 거리 슈팅 들어갑니다. 드디어 경기를 뒤집어내고 있는 부천 에프에스. 그렇습니다. 문희재.
어, 저 가운데 열어주면 안 되는데요.
문희재.
더군다나 지금 전방에서 같이 수비를 하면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네. 왼발 슈팅. 영철이 뒤쪽으로. 원민열 슈팅. 아, 득점 성공. 부천이
아, 엄민열 선수의 헤딩 패스 미스가.
여섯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이 초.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부천 에프에스와 구미 에프에스, 구미 에프에스와 부천 에프에스. 아, 부천의 막강한 뒷심이 발휘되면서 부천이 승리를 거뒀습니다.